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할렐루야! 오늘 또 우리를 다스리시고 가장 좋은 것들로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들어와 다시 힘을 얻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형적인 개인의 그 탄원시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이 시편의 시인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어긋나는 상황 속에서 지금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이러한 탄식을 찬양으로 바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시인의 탄식의 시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뜻대로 무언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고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말씀은 항상 그러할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감정과 생각의 흐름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 안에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복종시킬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새로운 능력과 역전의 상황을 경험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은 고난 속에서도 간절히 기도하는 시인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내 음성으로 부르짖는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솔직한 심정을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 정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에 반드시 귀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환난 날에 하나님을 더 찾았다라고 합니다. 이때 찾다는 히브리어로 다라쉬라고 하는데 이 뜻은 묻다, 구하다라는 의미이며 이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드리는 예배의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고통 중에 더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아픔이 큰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한 번에 사라지거나 문제가 단번에 해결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고난과 아픔을 가지고 몸부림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함을 이어지는 말씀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인의 생각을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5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시인은 현재의 어려움과 고난의 이유를 과거의 역사와 개인의 경험을 통해서 자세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옛날에 지나간 세월을 생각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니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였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쩌면 시인이 과거에 고난 속에서 불렀던 노래들, 즉 고난의 상황 속에서 자신을 구해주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시인은 자신의 심령과 마음으로 또 하나님이 과거에 베푸신 그 은혜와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을 비교해서 현재의 고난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는 것이지요. 그때 이러한 질문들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7절과 9절 말씀에 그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실까? 그 다음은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또 이어지는 질문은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이 났는가? 또 그 다음에 약속하심은 끝이 났는가? 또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라는 이러한 질문들이 계속해서 지금 던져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인의 태도는 참 어둡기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탄원하는 모습은 사실 우리 인생에는 없길 바라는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길 바라고 계십니다. 지금 시인은 정확하게 사람들 앞에서 이러한 탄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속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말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도 기억하면서 지금의 상황 가운데 그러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임재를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정직한 마음의 고백을 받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고 찾고 구하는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이 그 앞길을 열어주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시인의 행동은 절망 앞에서 가장 소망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이러한 탄식을 우리의 힘으로 또 사람의 힘으로 대체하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곳에 기웃거리면서 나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요. 내 마음을 위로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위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마음속 깊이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진정한 위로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달라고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구하는 심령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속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슬프고 아프고 힘든 마음 하나님께 내어드립시다. 계속해서 주님 앞에서 눈물을 흘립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슬픔 가운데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길을 보여주시고 새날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어두운 밤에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 이해할 수 없는 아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빛을 보여주시는 우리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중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정직하게 주님 앞에 외치고 탄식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받으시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고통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모든 자리자리마다 주님의 기쁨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